안녕하세요. 빅토지 보디빌더 이상준입니다. 자, 오늘 삼두 운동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삼두 운동 close grip 벤치프레스입니다. 이 운동은 어, 삼두 운동 하실 때 초급자나 중급자, 고급자 모두 다 하셔야 되는 그런 운동입니다. 정말 내가 삼두가 작다 하시는 분들은 어, 확실히 이두 운동도 그렇고 무게를 제일 많이 칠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을 섭렵을 하셔야 됩니다. 어, close grip 벤치프레스도 있고 딥스도 있는데 딥스보다는 확실히 벤치프레스를 좀 좁게 잡고, 근데 close grip보다는 확실히 몸통 넓이 정도, 한 narrow grip 정도 생각을 하시고 무게를 좀 치셔야 됩니다. 어, 정말 삼두 매스 늘리기 좋, 좋고요. 그 다음에 벤치프레스를 좀 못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이 운동을 하시게 되면 음, 무게도 늘고 자세도 굉장히 좋아지게 됩니다. 어, 정말 제가 좀 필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삼두 운동 중 한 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은 lying triceps extension입니다. 어, 삼두 운동 중에 제일 부상을 위, 입기 좀 쉬운 운동인데 어, 그만큼 위험한 운동이에요. 하지만 그만큼 효과가 정말 대단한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이 운동은 어, 좀 팔꿈치가 갈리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무게를 너무 많이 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만약에 팔 운동을 하실 때 어, 이두 운동을 하고 삼두 운동을 후에 하면 확실히 좀 팔꿈치 부담감이 적습니다. 약간 다리 운동 하실 때 대퇴 이두하고 그 다음에 다리 앞다리 운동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팔꿈치를 확실히 내 좀 몸 쪽으로 당기는 것보다는 많이 위로 올려가지고 민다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을 좀 감안을 하고 어, 운동을 하셔야 돼요. 익스텐션 동작은 딱 보시면 팔을 굽혔다 피는 동작이에요. 팔을 어, 안에서 푸시 동작이 되는 게 아니라 굽혔다가 피는 약간 망치질하는 그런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overhead triceps extension입니다. 어, 확실히 팔꿈치가 머리 뒤로 많이 넘어가죠. 장두가 많이 쓰이는 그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을 해야지 팔이 최대한 커 보이고 늘어져 보입니다. 삼두에서는 장두가 차지하는 어, 그 범위가 굉장히 많, 크기 때문에 장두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디빌더가 아니시더라도 이렇게 저처럼 운동을 하시면서 이런 포즈를 좀 잡는, 어, 이런 포즈를 잡는 그런 좀 시간을 가져주시면 확실히 운동 자세나 내가 운동을 하-, 했을 때 몸이 좀 변화가 오죠. 그런 변화를 채워줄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계속 내 포즈를 잡아서 내 몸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래야지 몸이 이쁘게 자리가 잡혀요. 자, 거의 저는 이제 팔 운동 한 가지 운동할 때 최소 삼에서 사 세트 정도까지 합니다. 오 세트, 육 세트, 칠 세트 안 넘어가고요. 어, 그래야지 무게를 쳤을 경우에 관절이 부담감이 적고요. 확실히 좀 빨리 지치게끔 해서, 어, 내 원하는 무게에 딱 빠르게 올라가셔야 돼요. 총 내가 세 번을 한다 싶으면 내가 삼십 킬로그램를 할 수 있으면 십, 이십, 삼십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한 십오, 이십오, 삼십 이런 식으로 무게를 좀 빨리 올라가셔서 내 근육에 딱 제대로 된 그런 운동감을 심어주셔야 됩니다. 정말 약간 운동하실 때 워밍업에서 많이 시간을 끌으시는 분이 많아요. 그러면 본 운동할 때, 어, 강도가 없는 운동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근육이 강도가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사이즈도 줄고 확실히 대피감도 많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펌핑감을 심어주는 운동을 하고 마지막에 쥐어 짜주는 운동, 이제 로프 익스텐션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로프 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삼두가 이런 바깥쪽에서 보이는 지금 외측두가 보이죠? 이런 외측두 펌핑을 가져주셔서 내가 딱 말발굽 모양을 잡아줄 수 있게 그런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확실히 삼두는 그냥 크기보다는 갈라져 보여야지 정말 멋있는 삼두가 갖게 돼요. 그냥 팔이 뚱뚱한 것보다는 갈라져서 두껍다는 느낌, 이런 운동을 꼭 해주셔야지 확실히 딱 삼두가 갈라져서 커 보이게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